자, 22년 고2 모의, 아, 9월에 고2 모의고사에 21번 한번 봅시다. 자, 소재는 침묵 효과의 부정적 결과인데 아마 그냥 문제 풀었을 때 좀 뭔가 이상함이 있었을 거예요. 답은 나왔을지라도. 그래서 내용 정리를 한번 좀 도와드려보자면 봐봐. 자, 아마도 worse, 더 안 좋은 거예요. 뭐보다 attempting to get the bad news out of the way is attempting. 참고로 이거 주어 동사입니다. 그럼 저 worse 뭐겠니? 우리 형용사, 주격보어 형용사가 문두에다가 도치 일어난다 기억나실까요? 원래 이거 뒷구조야. 근데 해석은 그냥 그대로 갈게. 자, 그리고 요거는 원래 get out of the way 하면 치우다 이런 뜻인데요. 여기선 치우다는 조금 어색하고요. 먼저 처리하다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고 먼저 처리하다. 자, 그러면 다시 worse, 더 안 좋대. 뭐가 더 안 좋은 거냐면 시도합니다. 먼저 처리할 거야. 뭘? 나쁜 소식. 뭔가 나쁜 소식, 우리 왜 그럴 때 있잖아. 야, 좋은 소식 있고 나쁜 소식 있어. 뭐부터 들을래? 뭐 그런 결이 좀 다르지만 그렇게 얘기할 때 나쁜 소식부터 많이 처리하잖아요. 그럼 그건 안 좋은 거래요. 그렇긴 한데 그거보다 더 안 좋은 게 있다고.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이거야. 최악이라는 거죠. 뭐는 최악이냐면 soften it. 그것 나쁜 소식입니다. 그 나쁜 소식을 soften, 부드럽게 좀 완화시키려고 하는 거야. 그럼 어쩔 수 없이 약간 좀 거짓도 들어가고 이럴 수 있지 않나? 그죠? 또 단순히 그것을 address. address를 동사로 쓰면 언급하다 혹은 다루다, 처리하다 의미 썼던 거 기억나니? 그것을 언급하지 않아 혹은 다루지 않아. 전혀. at all은 부정적 의미로 전혀 라는 강조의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자, 만약 전혀 안 다뤄. 그러니까 숨겨. 꼭꼭 숨겨. 아니 모른 척해. 그게 더 최악이라고. 그러니까 나쁜 소식이 있으면 먼저 다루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루려고 하지 않거나 그걸 좀 완화시키려고 하면 그건 더 잘못이라고. 되니? 이것이 mum effect인데요. 침묵 효과라는 표현입니다. 침묵 효과. 네, mum이 형용사로 침묵한이라는 silent 쪽의 의미가 있거든. 자, 이러한 침묵 효과예요. 그죠? 말 안 해버리는 거. 침묵 효과야. 용어인데요. 우리 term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본 알고 있는 용어로 쓰였습니다. 이번에는 coin된 용어입니다. coin이란 단어가 신조어를 만들어내다 이런 뜻이 있거든. 특이하게도.
그럼 뭐야? 만들어진 용어야. 심리학자 이 사람들에 의해서 1970년에. 중요한 말 아니었네요, 역시나. 그죠? 그럼 어쨌든 이 mum effect가 발생해요. 침묵 효과라는 게 생긴다. 말 안 한다고. 근데 말 안 하는 이유는 뭔데? 왜냐하면 사람들이 원하지 않아. 되는 걸, 아, 원해. 미안해. 원해. 되는 걸 피하기를 원해. 뭐가 되는 걸 피하고 싶니? Target of others' negative emotions. 요거 일단 빈칸. 다른 사람의 부정적 감정에 타겟이 되는 거, 그걸 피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뭐야? 내가 어떤 나쁜 소식을 전달해. 그럼 그 전달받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어떨 수 있습니까? 기분 나쁠 수 있잖아. 나쁜 소식이니까. 그럼 야, 너는 왜 그런 말을 나한테 하냐? 이럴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타겟이 되는 건 피하고 싶어. 그래서 아예 말 안 해버리는 거야. 우리는 모두 기회를 가져요. 변화를 이끌 수 있는 기회를 가져요. 그러나 우리의 접속부사 되면 그러나의 의미 있었던 거, 그거 요구해. 우리에게 용기를 요구해요. 어떤 용기요? 나쁜 소식을 전달할 용기. 우리의 <coughs> 아이고, superior, 더 뛰어난 사람 혹은 상사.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준점이 뭐냐면요. 직장 상사에서의 계층 계급 있는 곳에서의 나쁜 소식 전달이에요. 그러니까 시작이 이렇게 갔다 갑자기 상사 이러면 글이 이상한 거지. 그지? 근데 그게 아니라 원래 그 전제가 깔려 있었고 사실 글이 끊겨 있다 보니. 그럼 봐봐. 우리 상사한테 나쁜 소식을 전달할 용기가 있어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변화를 이끌 기회는 가진다. 이건 무슨 얘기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전달해야 될 나쁜 소식이 있어. 그럼 그거를 어떻게 변화시킨다는 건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전에 상황을 개선시킬 수도 있겠죠. 이 나쁜 일이 뭔가 터졌어. 그리고 이거 내가 들키거나 보고해야 되기 전에 뭔가 바꿀 수도 있어. 근데 그래도 용기를 가지고 뭐 해야 된다고? 전달해야 된다고. 그치? 결국엔 전달해야 돼. 우리는 원하진 않거든요. 이거 해설 보면 뭐 이렇게 돼 있죠. 전선 앞에 떨어진 무고한 전령. 그죠? 생긴 그대로 해석해보자. 무고한이라는 단어는 그대로고 메신저, 전달자잖아. 전달자. 이 전달자가 어떻게 되는데? falls, 떨어졌어요. 넘어졌어요. 총 쏘는 선 앞에서. 그 전쟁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 그 병사들 다 서갖고 전부 다 일렬로 서갖고 총 들고 있잖아. 그 앞에 떨어졌다고 생각해봐봐. 그죠? 죽는 거잖아. 총 누가 하나 잘못 쏘면 죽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 총알받이 되고 싶지 않다고. 아까 부정적 감정의 대상이 되고 싶지 않다 그랬잖아요. 같은 말이에요, 사실은. 되니?
이때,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감정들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뭐라고요? 우리의 생존 본능이 kick in, 발동합니다. 우리 축구 같은 거에서 킥오프라고 하잖아요. 공 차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축구 시작이잖아. 그지? 여기서는 kick in 해서 시작하다, 발동하다 이런 의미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뭔가 나쁜 소식 전달해야 되는 건 맞는데 이 무고한 전달자가 되고 싶진 않아요. 남의 이 총알받이가 되고 싶지 않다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생존 본능이 갑자기 발동해요. 그리고 그 생존 본능은요. 여기 돼 있는 생존 본능입니다. 요거예요. 그 생존 본능이요. override, 앞질러요. override, 앞에서 자, 타고 가는 거니까 앞질러요. 우리 용기를 앞질러 가요. 그러니까 뭐야? 아까 용기가 필요하다는데 그 용기보다 우리 생존 본능이 더 앞지른다고. 언제까지? The truth of situation. 상황의 진실이 gets watered down. 직역하면 뭡니까? 물이 내려질 때까지. 물 뿌려질 때까지. 되니? Get watered에서 영어에서는 제가 get 저 비동사 자리에 get을 혼용해서 많이 쓴다 그랬죠. 특히 pp 있으면, 즉 수동태일 때 물이 내려진 거예요. 물이 물주 water가 동사되면 물 주다잖아. 그지? 물이 주어진다고요. 아래로. 근데 어디에? 그 상황에. 또 뭐라고 합니까? 진화시킨다라고 표현 쓰죠. 그죠? 불 끌 때 진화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물 뿌려서 상황을 좀 진정시키는 거야. 그럴 때까지 우리의 생존 본능이 용기를 앞질러 있다니까. 그럼 어떻게 한다고? 또 mum effect야. 얘기 안 한다니까요. 생존 본능 때문에. 되니? 내려갈게. 그래서 생기는 이런 mum effect는요. 그리고 the resulting filtering. 그 결과로 나오는 필터링이요. 이해되니? 그러니까 mum 말 안 하려다 보니까 그 결과로 어떤 필터링이 나와버려. 아까 soften 한다 그랬잖아. 그죠? 돌려 얘기하거나 막 이런 필터링 하고 있다고. 근데 그 결과로 나온 필터링은요. 파괴적인 devastate, 황폐화시키다라는 단어잖아. 황폐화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엄청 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어디에? 가파른 계층 제도에서는. 그죠? Steep, 가파른 계층 제도. 라고 이 사람이 썼어요. 조직 심리학자네요. 되니? 자, 그리고 또 아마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What starts out as bad news. 나쁜 소식으로 start out, 시작했던 것이 becomes happier and happier. 점점 더 행복해진대요. 잠깐만, 뭐라고?
나쁜 소식으로 시작한 게 행복해진다고. 왜? 그것이 잘 보죠. 여행을 올라가죠. 계급을 따라서. 아까 계층제랬으니까. 점점 소식이 내가 뭐 제일 말단이야. 그럼 그게 내 위에 사람한테 내가 갑자기 사장님 찾아가서 얘기할 수 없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내 위에 사람한테 얘기했어. 그럼 이 사람 또 그 윗 사람한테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식으로 계급을 점점 올라가면서 근데 다시 한 번 더 행복해진다. 이게 무슨 말이야? 왜 나쁜 소식이 어떻게 행복해진다는 말이 뭐니? 좀 완화된다고, 누그러든다고. 왜 그럴까요? 각각의 보스가 그 소식을 들은 이후 그나 그녀의 subordinate는 부하 직원입니다. 부하 직원으로부터 그런 뉴스를 들은 이후에는요. 그나 그녀가 make it a bit less bad. 요거 빈칸. 그것은 저 나쁜 소식입니다. 그 소식을 약간 less bad, 약간 덜 나쁘게 들리도록 만드니까요. 뭐 하기 전에 passing it up the chain. 그 사슬, 고리. 그 계층에서의 고리에 위로 그것을 전달하기 전에요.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든 말하는 게 낫다. 저 말하지 않는 게 최악이고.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는 그 자체 나쁘지 않아서 시험 내기 괜찮을 것 같거든요. 변형은 이거 주제 괜찮죠? 그 뭡니까? 함축적 의미 추론이니까 뭐 주제형 문제라고 할 수 있지만 주제 다시 내도 좋고 혹은 요거 5번 문장 문장번호 동그라미 문장 삽입. 변형은 주제랑 문장 삽입이랑 빈칸도 아까 체크했죠? 빈칸. 세 개만 잡아놓을게요.